안녕하세요, 에담이에요. 제가 이번에 등기 온 거를 찍어볼 건데 이거는 일월 십팔일 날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일월 십팔일 날에 도착을 했고 영상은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일월 십팔일 날에 도착을 했어요. 어, 이거는 네, 제가 트위터에서 구매를 한 건데 제가 트위터를 아예 안 들어가요. 아, 아예 안 들어간다 해야 되나? 그냥 끊었거든요. 트위터에서 제가 트위터를 한 번 들어가면 엄청 많이 사요. 진짜 너무 많이 사가지고 안 되겠다 해서 끊었거든요. 그래서 블로그로만 맨날 들어갔는데 트위터를 안 들어갔어요. 진짜 몇 달간은 거의 안 들어갔는데 며칠 전에 <laughs> 어쩌다 새벽에 너무 잠이 안 와서 딱 한 번 들어갔어요. 근데 와, 안 돼, 안 돼, 사면 안 돼 하고 이성을 막 되찾기 전에 와, 벌써 굿즈 세 개를 입금을 끝냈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그렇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네, 굿즈 두 개는 도착을 했고 나머지 굿즈 한 개는 삼월달쯤에 올 것 같아서 그때 후기를 같이 찍어볼게요. 어쨌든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이거는 달력이에요. 달력. 어떤 달력이냐면 바로 팬아트 달력입니다. <laughs> 제가 팬아트 달력을 이게 이거 샀었잖아요. 작년에도. 저거 한번 사니까 뭔가 매년 한 번씩은 달력을 사, 팬아트 달력을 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팬아트 달력을 바로 샀어요. 그 팬아트 달력이랑 이렇게 뭐야 될까, 팬페이지 달력을 이렇게 딱 해놓으니까 뭐라 해야 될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종대 진짜 모습과 그러니까 종대 진짜 사진과 종대 예쁘게 그려놓은 팬아트의 조합이 꿀이에요, 진짜. 네, 많은 분들도 팬아트 달력과 팬페이지 달력을 이렇게 같이 사보시면 정말 좋아요. 네, 어쨌든 자, 이천십칠 년 달력이 하나밖에 없어요. 종대 달력이. 그래서 이 아이를 뜯고 같이 세워놓으려고 합니다. 이제 이천십육 년 얘도 이제 정리를 하고, 네, 어쨌든 찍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하는 융님이에요. 융님이신데 너무 좋아요, 진짜. 이렇게 융, 아, 이 아름다운 글씨체 보이시나요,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이거는 이천오백 원으로 일월 십육일 날에 증납을 해주셨어요. 제가 트위터 초반에 시작했을 때 팬아트 분을 단 두 분밖에 몰랐어요. 햇반님하고 그 융님밖에 몰랐는데 이 두 분이 아직도 제 최 그 팬아트 분이세요. 팬아트 분이세요. 너무 제가 좋아합니다, 진짜. 한번 뜯어볼게요. <laughs> 융님이신데 와, 진짜 너무 착하세요, 진짜. 너무 좋아요. 또 이렇게 안 뜯기네요. 됐다. 그냥 이렇게 하고. 아, 어떡해, 너무 예뻐. 어떡해. 네, 이렇게 달력이 나왔는데 이 아이는 치울게요. 아, 이, 이 아름다운 용광 스티커 오피피가 작은가 봐요. 잘 안, 안 다쳤네요. 아, 이 너무 예쁜다. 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뭐가 떨어졌어요. 아, 이게 특전이, 특전이네요. 제가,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카메라야, 잡아. 너무 예쁘다. 카메라가 정말 못 잡아요, 지금. <laughs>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보시면 또 세세하게 봐야죠, 저 또. 아, 이 찬열이. 이게 비글즈 달력이에요. 그러니까 어, 제가 <laughs> 이 팬아트 북도 있는데 <laughs> 잠시만요, 끊을게요. 이게 비글즈 팬아트 북이거든요. 융님께서 내셨던. 여기서 이제 비글즈 백현이, 종대, 찬열이가 초찬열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팬아트 북을 내신 건데 엄청 귀여워요. 이걸로 이제 달력을 만드셨더라고요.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이런 캐릭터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이건 달력 스티커라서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애들 생일. 아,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좋다. 이렇게 머리를 다양하게 했네요. 종대가 해왔던 머리를 이게 백현이. 아, 찬열이 찬열이. 저 이 쉼표머리 너무 좋아요 진짜. 이렇게 애들 카메라가 왜 이렇게 못 잡니? 이렇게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두 장 투명으로 주셨고요. 여러분들 달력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역시나 그랬듯이 세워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로형 탁상 캘리, 캘린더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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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약간 배경 자체가 약간 노랗다 보니까 스탠드 자체의 불도 약간 노라, 노라서 잘 안 보이는데 보시면 삼 비글즈 이천십 년 캘린더 일러스트 by 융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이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이게 누워있는 거 딱 애들 성격처럼 누워있죠? 찬열이 자기 꼬리를 자, 넘깁니다, 넘깁니다. 뒷면 하얗고요. 너무 예쁘죠? 이게 딱 그 비글즈 북처럼 딱 그 팬아트북 내용이 약간 첨가되어 있다 해야 될까요? 비슷해요, 제가 본 거랑. 이 팬아트북에 이런 게 되어, 이런 게 되어 있었거든요. 아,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다. 맞아요, 이것도 있어요. 이 그림. 맞아요. 팬아트북 이거 구매를 하시면, 아, 이거를 보셨으면 이걸 아실 거예요. 이 그림들이랑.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오리 인형을 안고 있어요. 진짜 귀엽죠? 우비 있고 이렇게. 아, 진짜 귀엽다. 이 찬열이가 너무 크다 보니까 뒤에 종대가 <laughs> 고생을 하네요. 백현이 물이 다 떨어지고 있고. 너무 귀엽다. 완전 귀엽죠, 진짜. 아, 대박입니다. 이 뭐지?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아니, 너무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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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랑스러워? 너무 예쁘죠? 그냥 이 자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뒷면은 다 이렇게 하얘요. 이런 식으로 다 하얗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 애들 머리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아, 너무, 이건 진짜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 아, 귀여워. 귀여워 죽겠어. 아, 진짜 귀엽다. 이거 공룡 이렇게 자기들 이렇게 만들어 놨나 봐요. 책으로 다 싸가지고. 진짜 완전 예쁘다. 찬열이 쉼표머리. 진짜 너무 예쁘죠? 비글즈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이거 설날 아닌가요? 떡 만들고 진짜 귀여워 죽겠다. 이거 맞네요. 보름달 떴어요. 마트, 마트 가네요 이제. 아, 귀여워 죽겠네. 뭐지 이게? 포카칩을 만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아, 너무 귀엽다. 아, 진짜. 이렇게. 아, 아, 너무, 너무 예뻐서 무슨 말이 안 나와요, 진짜. 아, 대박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짱이죠. 이거, 이거 세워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빨리 세워놓고 싶어요, 진짜. 아, 진짜 융님은 진짜 역시나 짱이에요. 진짜 너무너무 멋있어요. 진짜 제가 엄청 좋아하는 팬아트분이시거든요. 진짜 그림체 하나하나가 너무 다 예쁘셔서 정말 진짜, 진짜 선물이라도 보내드리고 싶어요. 진짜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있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잘 보관을 해야 되겠어요. 이거 완전 귀중한 거예요. 네, 이렇게 팬아트 굿즈를 소개를 해봤는데 지금 후기가 다 팬아트네요. 오늘 온 것들은 다 팬아트, 오늘 찍은 것들은 다 팬아트인 것 같아요. 트위터에서 다 샀다 보니까. 네, 이렇게 해서 어, 엑소 굿즈 달력 후기였는데 너무 예쁘죠? 너무 사랑스럽고 이제 이천십칠 년 달력으로 바꿔야 되, 되겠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이번에 또 새로운 이천십칠 년 달력을 이렇게 샀고요. 너무 예뻐요. 이게 가격이 얼마였지? 만 이천 원인데 배송비 붙어서 만 오천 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너무 예뻐요. 근데 아, 딱 뭐라 해야 될까? 이런 말 해도 되나? 그러니까 뭔가 너무 딱 진짜 그 가격을 넘어선 기쁨이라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만 오천 원보다 더한 기쁨을 받았어요. 너무 너무 예뻐요, 진짜. 진짜 너무 예쁘다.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윤님 달력 후기였고요. 즐겁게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지만 아마 지루했을 거예요. 네, 그 점 너무 죄송하고 목소리도 너무 작, 작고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엑소굿 쭉이었고요. 항상 영상 봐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수술 잘하고 <laughs> 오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늘 감사드리고 진짜 여러분들밖에 없어요. 진짜 정말 여러분들 옆에 꼭 찹쌀떡처럼 달라붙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엑소굿 쭈기 에담이었고요. 감사합니다. 안녕.